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밝은 표정으로 우리 반갑게 두 손 들면서 우리 사랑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0월 세 번째 주일이자 또 우리 교회력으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념하는 창조절 여덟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 지난 주일은 교회 창립 39주년 감사 주일로 기쁨으로 예배드렸고, 또 주일 오후에는 남녀 선교별 찬양축제를 은혜 가운데 잘 드렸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참여해 주셨고 많은 찬조와 후원을 통해서 정말 풍성한 우리 창립주일을 잘 보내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우리 시온성교회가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사역마다 협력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는 우리 10월은 우리 계속해서 수험생들과 우리 자녀의 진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드립니다. 지난주에 나눠드린 우리 수험생 명단 가지고 계시죠? 여러분 꼭 새벽을 깨어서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왕이면 새벽을 깨워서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깨어 기도하고, 여건이 어려우신 분들은 각자 계신 곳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되, 여러분 지금은 시대가 너무나 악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고 세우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녀들이 이 시대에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로 협력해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하는 것이죠. 내 능력으로 우리 가정을 지키고 우리 자녀를 세워갈 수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미혹의 시대, 음란의 시대에 무엇으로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 자녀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야 하는 것이죠. 말씀과 기도로 삶의 자리를 구별하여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여행 가운데 세운 교회입니다. 1차 전도여행을 마친 사도 바울은 1차 전도여행 중에 복음을 전했던 소아시아 지역 한 곳 한 곳을 재방문해서 저들을 다시 만나고 저들과 영적으로 교제하며 양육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2차 전도여행을 계획했던 것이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2차 전도여행을 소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마게도냐, 지금의 유럽으로 그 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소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2차 전도 여행은 마게도냐로 향하게 되는 것이고, 이 빌립보 지역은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유럽의 첫 번째 도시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방 여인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고 이 여인의 도움으로 기도처소가 마련되었습니다. 귀신 들린 여인을 고침으로 본격적인 복음 전도가 시작되었지만 이로 인해 또 어려움의 고난도 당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움을 만나고 감옥에 갇히는 수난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열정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생명을 다해 헌신한 결과 빌립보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졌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함을 입어 주의 도구로 일꾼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역을 떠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또한 복음 전하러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의 헌신과 그 섬김과 충성됨을 기억하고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할 뿐만 아니라 그의 선교를 돕기 위해서 선교 후원도 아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소식을 듣게 됩니까? 그렇게 기도함으로 협력했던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도 바울을 위해서 중보하며 또 후원하는 것을 여전히 지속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서신이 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자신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것이 괴롭고 힘겨운 것이냐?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의 길이 열려서 로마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에 가는 길이 열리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지금 로마에 가게 되은 겁니까? 유대 지도자들의 억울한 누명을 쓰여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 감옥에 이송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막혀있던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죠. 억울한 누명이 쓰여서 로마 감옥에 갇혀있지만 시민권자로서 감옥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로마 감옥에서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로마 시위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지속하는 것이죠. 사람의 생각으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라는 것은 복음 전도의 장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고난 중에 안전한 그 감옥 가운데서 마음껏 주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예기치 않는 고난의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난도 있죠. 관계에서 오는 고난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또 자녀로 인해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바울이 억울한 일을 당해서 고난 당하는 때도 있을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늘 할렐루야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은 빛이 되시고 구원이시니 누가 두려워하리요 무서워하리요, 똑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이 고난을 축복의 재료로 삼으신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자들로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 전도의 길이 열렸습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자는 결코 환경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 무엇으로 가로막을 수 있느냐? 가로막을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하며 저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바울을 이전에 시기하고 질투하던 자들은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좋아했습니다. 왜 좋아했느냐 보니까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생명을 다해 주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곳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 바울의 이름이 점차 높아지는 것 같자 저를 시기하는 무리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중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으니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들이 즐거워하며 이제는 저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내고자 열심으로 복음 전도에 힘쓰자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우리 앞부분에 있었습니다. 자, 이 같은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들었을 때 어떠하겠습니까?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즐거워하며 이제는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복음을 전하기 열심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이 있겠습니까? 속상할까? 억울할까? 하지만 사도 바울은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거칠애든지 참으로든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만으로 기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즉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의도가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 듣기 위함일지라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 그 자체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어떠한 이유에서든 주의 복음은 전파되어야 하는 것이고 전파되는 곳마다 구원받는 영혼들이 더해지게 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혼육을 새롭게 합니다. 그러니 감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주의 복음이 전해진다 하니 그 소식 자체만으로도 기뻐하는 것이죠.
내 이름이 나지 않으면 그 무슨 상관입니까? 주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만으로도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사도 바울은 사람의 인정을 구하거나 사람의 칭찬과 존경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감옥에 갇힌 자신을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든들 무슨 상관입니까? 바울이 가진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아무 일에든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내가 살든지 죽든지 오직 주님께 영광이 되기만 한다면 그것이 나의 기쁨이고 나의 만족함이라 고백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해 오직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과 똑같지 않습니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이 무엇입니까? 기쁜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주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함을 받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도행전 16장 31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왜 기쁜 소식입니까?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공로, 노력이 없습니다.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돈을 많이 내면 구원함을 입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 나아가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우리 믿는 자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예수 믿어 구원함을 입은 너희는 하나님께 속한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는 예수님 믿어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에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라 말씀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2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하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초대교회의 삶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외적으로는 로마의 극심한 박해로 고통해야 했고, 내적으로는 거짓교사 이단들의 미혹으로 힘들어해야 했습니다. 외적인 박해든 내적인 미혹이든 복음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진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복음 가운데 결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너희는 한 마음으로 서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 협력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한 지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지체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지체이죠. 아멘이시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지체입니다. 서로를 구별하거나 차별하거나 재단하거나 정죄하면 안 되는 것이죠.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지위가 권세가 높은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동에 있든 서에 있든지 좌에 있든 우에 있든지 상관없이 옳고 그름의 기준은 결코 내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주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복음을 위하여 협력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 고집도 욕심도 내 체면도 자존심도 꺾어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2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이죠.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죠. 하지만 이 당연한 말씀을 우리가 외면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협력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면서 우리는 대적하고 무시하고 정죄하고 나와 뜻이 같지 않으면 외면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적자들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본문 28절 상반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합니까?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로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넘어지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는 대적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로 복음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협력하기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저들은 우리로 두려워하게 한다는 것이죠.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중에 이것이 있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신앙생활하는데, 이 땅을 살아가는데 믿는 자들에게 가장 경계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두려움입니다. 민수기 13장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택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이 정탐을 보냈죠. 40일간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게 됩니다. 12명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악평하게 됩니다. 가나안 족속들의 그 모습이 너무나 장대하고 강성하니 저들을 우리가 어찌 대적하여 이길 수 있겠는가? 저들에 비하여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 땅은 결코 차지할 수 없는 땅, 불평하고 원망의 소리가 저들 가운데 나오는 것이죠. 반면에 여호수아 갈렙 두 명의 정탐꾼들은 무엇이라고 하나님의 땅을 보고합니까? 민수기 14장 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의 정탐꾼들은 약속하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은 실로 아름답고 풍성한 땅이라는 것이죠. 저들의 강대함, 강성함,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보면 보잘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니 저들은 우리의 먹이라. 개역 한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저들은 한낮 한 끼 먹이로밖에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두 명의 정탐꾼들은 무엇이라고 선포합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땅을 차지하자. 두려워할 것이 없다. 들어가서 차지하자 말씀하는 것이죠. 두 그룹의 보고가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무엇이 이러한 차이를 나타내는 것입니까? 두려움이죠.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것을 보게 하는 사람이 고백하는 것과 자신의 삶의 중심에 자신을 올려놓고 자신의 눈과 계획하심으로 바라보는 사람과의 차이가 이처럼 크다라는 것이죠. 두려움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심을 가로막습니다. 40일이면 지나갈 수 있는 광야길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불평과 원망함을 통해서 40년을 방황하게 되지 않습니까? 출애굽 1세대들은 약속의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죠. 오직 여호수아 갈렙만이 다음 세대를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됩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여호수아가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여호수아조차 어떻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것이죠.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서 1장 9절의 말씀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죠. 놀랄 것도 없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은 이 땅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 무엇도 우리를 두렵고 놀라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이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는 고난도 피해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감당할 고난들이 모든 인생 가운데 있는 것이죠. 세상이 주는 환난이 있습니다. 우리 본문 29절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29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여러 고난들이 있습니다. 내 성질에 못 이겨서 당하는 고난도 있을 것이고, 죄로 인해 당하는 고난도 있을 것이고, 예기치 않은 고난도 있을 것이고, 이웃을 돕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어떤 고난을 말하는 겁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고난은 어떠한 고난입니까? 시편 119편 71절이 고백하는 것처럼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 되는 고난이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깊어지게 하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함께함을 통해서 그 고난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뭘 말씀합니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렇듯 고난 앞에서도 믿음으로 행동하는 자의 걸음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담당할 수 있는 시험만을 허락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 못할 때는 피할 길을 내어서 우리의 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는 영적 전쟁을 모르는 자들이었죠. 스스로 사단 마귀의 종노릇 노릇하는지도 모른 채 세상에 만족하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살아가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변화를 입게 되었죠. 우리의 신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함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통해서 우리의 닫힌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사단 마귀는 가만히 두지 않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죄의 내로 끌어가려고 우리를 붙드는 것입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육적인 싸움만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싸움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미 승리한 싸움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승리가 선언된 싸움이죠. 야고보서 4장 7절의 말씀에서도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사단 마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대적하면 저들이 우리를 두려워하여 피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 이미 승리자인 것이죠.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옆 사람에게 선포하겠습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자로서 이미 승리자인 것이죠. 싸움하기 전부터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풍파에 잠시 흔들릴 수는 있지만 그러나 결코 넘어지거나 패배하지 않습니다.
오뚜기가 외부의 힘을 받으면 흔들흔들 거리죠. 근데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 오뚜기에는 그 무게 중심에 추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은 외적인 힘이 가해져서 흔들릴지라도 결코 넘어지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의 걸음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합력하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환난, 고난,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이유가 되고 축복과 재료가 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 속한 자녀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유혹, 예기치 않은 문제를 만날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한 주도 승리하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